안녕하세요. 주세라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31일 2025년의 마지막 날이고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그럼 TMC 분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TMC가 상장 후 15일간 의무 보유를 해야 했던 기간 투자자 물량이 보호 예수가 해제가 되면서 이렇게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급락이 나왔는데요. 지금 주주님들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나 아니면 매수를 해야 되나 걱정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요 여러분들 매수나 매도하지 마시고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하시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현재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가 되면서 수익실현 매물이 쏟아져 지금 주가 급락이 나왔지만 고선업 수요 회복과 그리고 원자력 데이터센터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요 고부가 가치 케이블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시금 해외 수출 확대로 인한 공급 계약 요 일정에 맞춰서 다시 쭉 밀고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하나 드렸습니다 바로 2차 매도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아니 무슨 지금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 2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TMC는요 원유 LNG 운반선에 적용되는 요 선박용 케이블과 함정용 케이블을 공급하는 회사이면서 현재 광케이블 관련해서 이 북미 수출 확대를 통해서 내년 2026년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현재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이렇게 주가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지만, 현재 조선업 수요 회복과 그리고 원자력 데이터 시, 센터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고부가 같이 케이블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고, 다시금 해외 수출 확대로 인한 요 공급 계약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치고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제가 저희 가족분들께 이번 1월 초에 예정된 주가 상승이 나오는 요 공급 계약 일정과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2차 매도가 그리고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어디서 추가 매수 하셔야 되는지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정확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나는 좀 실시간으로 시청하는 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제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010-7280-3448로 TMC 할때 이렇게 TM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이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이 나오는 이 1월 초 공급계약 일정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급등이 나왔을 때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2차 매도가 그리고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어디서 추가 매수하셔야 되는지 이 가격까지 문자로 정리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가족분들이 이 TMC가 이렇게 급락이 나와서 지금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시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지금 현재 이렇게 무료로 문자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TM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기관 투자자 물량이 보호 예수가 해제가 되면서 이렇게 차익 실현, 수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주가 급락이 나왔는데, 이러면서 현재 밸류에이션이 낮아진 상태고, 다시금 현재 이 광케이블 관련해서 북미 수출 확대를 통해서 2026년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더 늘어날 전망이면서, 다시금 이 해외 수출 확대로 인한 공급 계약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급등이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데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러한 호재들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요 이 수익을요 실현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여러분들이요 이 매도를 하지 않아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 돈은 단지 사이버 머니에 불과합니다. 주가가 이렇게 상한가 나오면서 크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게 되면 여러분들 배만 아프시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요 이렇게 치고 올라갔으면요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금 정고점을 뚫었다 할지라도 또 다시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게이 주식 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24,000원 깨질 때였죠. 이때 1차 매도 신호 드렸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시면서 물려버린 주주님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주가 변동선 조금 더 나와 주다가 요 1월 초 공급 계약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상승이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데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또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요 1월 초 공급계약 일정에 맞춰서 상승 나왔을 때 이번엔 어깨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 챙겨 가실지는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TMC 할때 TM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이 나와주는 공급계약 일정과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2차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어디서 추가 매수 하셔야 되는지까지 제가 문자로 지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요 오늘 영상을 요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 보다도 이 공급 계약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번에 이렇게 다시 하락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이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요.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국가가요, 이렇게 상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내 주머니로 챙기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2차 매도가와 함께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 매도 이유까지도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안내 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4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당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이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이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5%에서 10% 수익날 종목들, 그리고 한달 스윙으로 30% 이상 수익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로요. 입장이라고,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분한분 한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2,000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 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